안녕하세요, 살아있네입니다. 2021년 2월 7일 일요일이고요. 오늘하고 내일 새벽에 있을 해외 축구 한번 살펴볼게요. 에레디비시 경기는 취소라고 지금 해외에서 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세리에A 베네벤토와 삼프도리아. 베네벤토 시즌 6승 4무 10패 23득 47 득실차 마이너스 17 12에 있고요. 홈에서는 2승 3무 5패 11득 27 득실차 마이너스 9 보이고 있습니다. 삼프도리아 시즌 8승 2무 10패 30득 31실 득실차 마이너스 1 원정에서는 4승 1무 5패 13득 15실 득실차 마이너스 2 보이며 10위에 있습니다. 베네벤토 최근 10경기 3승 2무 5패 직전 인터밀란에게 4대0으로 패하였고요. 홈에서는 1승 2무 1, 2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삼프도리아 시즌 10경기 5승 5패 흐름, 직전 유벤투스에게 2대0으로 패하였고요. 원정에서는 2승 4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시즌 맞대결 베네벤토가 원정에서 삼프도리아에게 3대1로 승리했습니다. 양팀 맞대결 2승 1패로 베네벤토가 삼프도리아에게 1승 정도 앞서는 상태고요. 득점 분포들을 봐도 베네벤토 공격력이 삼프도리아보다 더 좋아 보입니다. 베네벤토 최근 5경기 실점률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득점력은 시즌 평균적으로 다 괜찮고요. 근데 실점률이 지금 매우 올라간 상태입니다. 홈에서도 득점력은 그냥 평균 수준, 시즌 전체적인 평균 수준 유지하고요. 실점률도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프도리아 최근 득점력 시즌 평균하고 똑같고요. 실점률은 조금 낮은 그래프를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득점력은 조금 떨어지고 실점률도 조금 떨어지면서 원정에서 좀 더 공격 공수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베네벤토 최근 5경기 득점력 보면은 평균 1점 정도, 1.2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괜찮은 그냥 한 골 정도는 계속 넣고 있고요. 삼프도리아도 마찬가지로 공격력, 최근 공격력 괜찮게 보입니다. 베네벤토 최근 실점률 비교해보면은 크로토네에게 4실점하였고, 인터밀란에게 4실점하였고, 아탈란타에 4실점하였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 핸디, 승, 언오바, 언더가 좋다, 오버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배당 흐름은 일반 승, 패 배당 상승 중이고 무배당 하락 중입니다. 핸디에서도 핸디 승배당은 하락 중이고 무패 배당 상승 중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하락 중이고 오버 배당 상승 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는 1.4골 대 1.9골, 삼프도리아가 조금 0.5골 정도 더 넣은 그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 해외 변화값이 일반에서 무배당이 0.34로 지금 많이 떨어지고 승패 배당이 좀 많이 올랐거든요. 핸디에서 보면은 핸디도 마찬가지로 승배당이 지금 상승했습니다. 이 경기 무승부 확률이 좋다, 많이 날 수 있다고 지금 해외에서 보여주고요. 이 경기 일반 무, 핸디, 승, 언오바, 언오바는 오바 한번 추천드릴게요. 베네벤토도 한 골 넣고 삼프도리아가 두 골 두 골 2대2 정도 나야지만 패가 나오겠네요. 참고하십시오. 다음 EPL 토트넘과 웨스트 브로미치. 토트넘 시즌 9승 6무 6패 34득 22실 득실차 플러스 12. 홈에서는 4승 3무 4패 15득 13실 득실차 플러스 2 보이며 9위 했습니다. 홈에서 득점률이 많이 떨어지네요. 웨스트 브로미치 시즌 2승 6무 14패 18득 52실 득실차 마이너스 34. 원정에서는 1승 3무 7패 11득 21실 득실차 마이너스 10 보이면서 19위 했습니다. 웨스트 브로미치는 원정에서 그나마 조금 더 나은 그런 득실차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 최근 10경기 5승 2무 3패 3연패 빠져있고요. 직전 첼시에게도 1대0 패하였고요. FA컵에서 브라이튼에게도 1대0 패하였고 리버풀에게 3대1 패하면서 3경기 동안 지금 1득점밖에 못 올리고 있습니다. 해리케인 부상이 영향이 손흥민까지 미치는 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웨스트 브로미치 최근 10경기 1승 3무 6패 직전 세필드에게 1대1로 패하였고요. 맨체스터에게 0대5로 패한 이후 그래도 득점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 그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1승 2무 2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맞대결 토트넘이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맞대결 5경기 2승 2무 1패, 10경기 3승 5무 2패, 홈 5경기 1승 3무 1패로 뚜렷하게 앞선 상대적인 못 보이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대략 상대적으로 비슷한 그런 결과를 보이고요. 득점 그래프에서 보면은 득점력 그래도 토트넘 웨스트 브로미치부터는 좀 더 나은 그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 핸디 무 또는 패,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배당 흐름 살펴보면은 일반 승배당 상승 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핸디에서도 핸디 승배당 상승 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하락 중이고 오버 배당 상승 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는 1.8골 대 1.1골, 0.7골 차 토트넘이 지금 앞선 전적으로 나오는데요. 최근 득점력 흐름 봤을 때는 토트넘 이번 경기에도 득점하기 좀 힘들어 보이고요. 웨스트 브로미치 실점률에서 최근 3경기 많은 실점을 했기 때문에 이 경기 웨스트 브로미치와 토트넘이 이길 수도 또 없을 것 같고 배팅값대로 무승부가 가장 유리할 것 같습니다. 추천은 일반, 무, 핸디, 핸디패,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토트넘 데이터를 살펴보면은 지금 해리케인 선수 발목 부상으로 결정될 것 같고요. 지오바니 로셀소 햄스트링 부상, 델레알리 힘줄 부상, 세리오 레글론 선수 근육 부상으로 지금 못 나올 것 같고요. 보면 웨스트 브로미치하고 경기에서 해리케인이 1득점 올렸고 맥도오티가 1도움 올렸습니다. 지금 1차전에서 득점 올린 해리케인 선수 지금 빠질 것 같고요. 웨스트 브로미치에는 그레디 디앙가나 선수 지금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져 있고요. 음바의 디아니 선수 갈라타사라에서 임대된 후 1도움 올려서 지금 분위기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네요. 오카이 요코실레 선수 셀타비고에서 임대되었고 오늘 경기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앤스리 메이틀랜드 나일스 아스날에서 임대되었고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부상의 명단은 햄스트링 부상밖에 디앙가나 선수밖에 부상이 없네요. 토트넘과의 경기를 살펴봤을 때는 카일 바틀리 선수만 지금 경고를 하나 받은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음 브레스트와 보르도 경기 볼게요. 브레스트 시즌 8승 3무 12패 39득 43실 득실차 마이너스 4 13위. 홈에서는 6승 1무 4패 22득 27 득실차 플러스 2 보이면서 홈에서는 득실차 플러스 2 보면서 홈에서 좀 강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보르도 시즌 9승 3무 9패 26득 27실 득실차 마이너스 1. 원정에서는 4승 2무 5패 14득 15실 득실차 마이너스 1 10위에 있습니다. 브레스트 최근 10경기 2승 3무 5패 직전 스트라스부르와 2대1로 무승부를 거두었고요. 홈에서는 2승 1무 2패로 보이고 있습니다. 보르도 최근 10경기 4승 1무 5패 2연패에 빠져있고요. 직전 릴에게 3대0으로 패하였습니다. 원정에서는 2승 1무 2패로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시즌 맞대결 보르도가 홈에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두었고요. 맞대결 5경기 2승 2무 1패, 10경기 3승 4무 3패, 홈 4경기 홈 5경기 1승 2무 2패를 보이면서 브레스트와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 맞대결 득점 분포를 봤을 때는 홈에서는 보르도가 좀 더 원정 보르도가 좀 더 좋은 공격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브레스트 공격력도 괜찮아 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최근 보르도 공격을 봤을 때는 직전 경기만 지금 무득점 올렸지만은 꾸준히 그래도 득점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브레스트 최근 실점률 매우 높습니다. 브레스트 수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 핸디, 패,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배당 흐름은 일반 승배당 상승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핸디에서 핸디 승무 배당 상승 중이고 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하락 중이고 오버 배당 상승 중입니다. 현재 <clears throat> 배당 흐름 살펴봤을 때 무배당이 지금 계속해서 많이 떨어지는 상태로 보이고요. 양팀 시즌 점수대도 1.5골 대 1.5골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유리한 구간은 일반 무 괜찮아 보이고요. 핸디, 핸디, 패, 언오바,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 일반 보르도 패 배당, 패 보험으로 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음 경기 볼게요. 라리가 소시에다드와 카디스. 소시에다드 시즌 8승 8무 5패 32득 19실 득실차 플러스 13. 홈에서는 3승 5무 2패 14득 9실 득실차 플러스 5번 6위에 있습니다. 카디스 시즌 6승 6무 9패 19득 31실 득실차 마이너스 12. 원정에서는 4승 2무 4패 8득 14실 득실차 마이너스 6 보이면 13위에 있습니다. 소시에다드 최근 10경기 2승 4무 4패 흐름. 직전 비아레알과 1대1로 비겼고요. 홈에서는 4무 3패 3무승부 중입니다. 카디스 최근 10경기 2승 3무 5패 흐름. 직전 AT 마드리드에게 2대4로 패하였고요. 원정에서는 2무 3패 흐름 직전에 패했습니다. 양팀 1차전 맞대결 소시에다드가 원정에서 1대0으로 지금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3경기 2승 1무, 3경기 2승 1무로 소시에다드가 카디스에게 패한 기록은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clears throat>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핸디, 무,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배당 흐름은 일반 무배당 하락중이고 패배당 상승중입니다. 핸디에서 핸디 승배당 상승중이고 무배당 하락중입니다. 언오바, 언더배당 하락중이고 오버배당 상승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 1.7골 대 1.1골 나고 있고요. 0.6골차 소시에다드가 앞선 그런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시에다드 계속 꾸준히 한 골 이상 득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고요. 카디스의 득점력 최근 3골 2골 내면서 괜찮은 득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경기는 배팅값대로 추천드려볼게요. 일반 배당, 승배당 지금 배당 비중이 없고, 핸디에서 지금 핸디값이 괜찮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점수대도 괜찮고, 이 경기 추천은 일반 승, 핸디, 핸디무, 언오바, 언오바, 언더 한번 추천드리면서 1대0 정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에레디비시 경기 넘어갈게요. EPL 울버햄튼과 레스터. 울버햄튼 시즌 7승 5무 10패 23득 31실 득실차 마이너스 8. 홈에서는 4승 3무 4패 14득 14실 득실차 제로 보이면서 14위에 있습니다. 레스터시티 최근 10경기 13승 3무 6패 39득 25실 득실차 플러스 14. 원정에서는 8승 2무 1패 23득 10실 득실차 플러스 13 보이면서 원정에서 강한 모습 보이고 있는 레스터입니다. 울버햄튼 최근 10경기 2승 3무 5패 흐름. 직전 아스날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었고요. 홈에서는 2승 1무 2패 흐름 직전 경기 승리했습니다. 레스터 최근 1경기 6승 3무 1패 흐름. 직전 풀럼에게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연패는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원정에서는 3승 2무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 1차전 맞대결에서는 레스터시티가 홈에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양팀 5경기 1승 3무 1패, 홈 3경기 1승 2무로 홈에서는 울버햄튼이 앞선 전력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앞선 모습 보이던 울버햄튼 직전 경기에서 지금 패한 그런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배팅값으로는 일반 무 또는 패, 핸디 무 또는 패, 언오바, 언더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배당 흐름은 일반 승배당 상승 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핸디에서 핸디 승배당 상승 중이고 무패 배당 하락 중입니다. 언오바, 언더 배당 하락 중이고 오버 배당 상승 중입니다. 양팀 시즌 점수대 1.0골 대 1.5골, 0.5골 차 나고요. 레스터 최근 5경기 꾸준히 득점을 올리면서 괜찮은 그런 공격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즈에게 3대1로 패하기까지 꾸준하게 실점률도 수비도 안정된 모습 보이고요. 울버햄튼 득점력 두 경기 동안 지금 득점 못하다 직전 아스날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반전 공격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력은 한 골차 정도 계속 유지 중이네요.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
현재 <clears throat> 배당 흐름 살펴보니까 무승부 배당이 6 조금 더 나아 보이고, 핸디에서는 레스터의 패배당이 좀 나아 보이거든요. 0.5골 차 나고 이 경기 울버햄튼이 상대전에서 앞서고 있고 홈에서는 지금 패전 기록이 없습니다. 이 점 참고했을 때 이 경기 일반 무 핸디, 핸디는 승, 언오바는 언더가 가장 유리한 점일 것 같습니다. 울버햄튼 라울 히메네스 선수 머리 부상으로 지금 장기 부상자 명단에 올라 있고요. 페르난도 마르칼 사타구니 부상으로 지금 못 나오고, 리안 아리티 누리 사타구니 부상으로 역시 못 나오네요. 그리고 로맹 사이스 충돌 부상으로 지금 못 나옵니다. 나머지 밑에는 지금 이적 사항이고요. 참고하시면 되고, 후벤 네베스 선수 지금 공격력을 계속 이끌어주고 있는 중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레스터시티와 1차전에서는 후벤 네베스 선수 지금 경고를 받았고, 레안 데드코 선수 경고받았고, 맥스 킬먼 선수 경고를 받았네요. 이 점 참고하십시오. 레스터시티 마크 울브라, 제이미 바디 선수 직전경기까지 지금 탈장으로 못 나왔고요. 윌프레드 은디디 햄스트링 부상, 데니스 프렛 햄스트링 부상, 위플레이 푸파네 선수 햄스트링 부상, 웨스 모건 등 부상, 티모티 카스티네 선수 햄스트링 부상으로 지금 결장이네요. 직전 풀럼과의 경기에서 제임스 메디슨 선수가 지금 2도움을 올렸고, 누가 또 득점을 올렸냐, 제임스 저스틴 선수 1득점 올렸고, 켈레치 이에니 나초 선수 1득점 올렸네요. 하비바스 선수하고 공격력에서는 지금 레스터시티 더 좋아 보입니다. 이 점 참고하십시오. 울버햄튼과의 1차전 제이미 바디 선수가 PK로 1득점 올렸었네요. 참고하십시오. 다음 세리에A AC밀란과 크로토네. AC밀란 시즌 14승 4무 2패 41득 23실 득실차 플러스 18, 홈에서는 5승 3무 2패 20득 15실 득실차 플러스 5 2위에 있습니다. 크로토네 3승 3무 14패 22득 46실 득실차 마이너스 24, 원정에서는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2무 8패 9득 26실 득실차 마이너스 17 보이고 있습니다.
AC밀란 최근 10경기 6승 1무 3패 직전 볼로냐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었고요. 홈에서는 2승 1무 2패로 보이고 있습니다. 크로톤의 최근 10경기 3승 1무 6패 2연패에 빠져있고요. 직전 제노아에게 3대0으로 패하였습니다. 원정에서는 지금 4연패에 빠져있네요. 양팀 1차전 맞대결 AC밀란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를 거두었고요. 5경기 4승 1무, 6경기 5승 1무, 홈에서는 3연승 중입니다. 현재 배당 흐름 살펴보면은 일반 승배당 배팅값 일반 승, 핸디승, 아시안 핸디승, 언오바, 오버가 좋다 나타나고 있고요. 이 경기 부담 없이 배팅값대로 추천드릴게요. 일반 승 보시고요. 핸디, 유로시피아 핸디 승 보시고, 아시안 핸디까지 승 보시고, 언오바, 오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이 경기 1부 마치고 2부에서 계속 시작드릴게요.